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재명 당 대표께서 어, 구속영장 실질 심사에 참여해서 어떤 영장, 영장 청구가 결국에는 기각이 되었습니다. 제가 또 이 앞전에 예, 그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이제는 왜 기각이 되었는가, 그에 대해서 어, 약간의 제 나름대로 개인적인 설명을 해야 될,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큰 저만의 의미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 영장을 기각한 이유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유창훈 영장 전담 부산 부장판사님입니다. 어, 보면 이중교사 혐의는 소명되는 것, 아, 요거는 이제 이 사건과 관련, 관련 없는 어떤 검사 사칭이 관련된 것에서 이중교사했다는 거, 이건 정확한 증거가 있다 이거죠. 보통 보면은 위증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어떤 사법 절차를 방해하는 상당히 중대범죄다. 재판 결과를 바꾸는, 어떻게 보면은 판사를 속이고 정의를 속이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뭐 사기, 이 경제범보다는 아예 어떤 헌법 질서, 자유민주주의 사법 질서를 이렇게 속이는 것이기 때문에 중범죄라고 생각합니다. 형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관련자들은 그 다음에 백현동, 백현동 같은 경우는 정황 증거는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문건이나 관련자들의 진술들을 종합해 볼 때 이게 상당한 어떤 의심이 드러나 직접 증거 자체는 어, 부족하다. 에, 대부분이 보면은 이런 지능범죄는 직접 증거는 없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자신에 관해서. 그런데 또 보면은 이 참모들 같은 경우는 어 좀 이렇게, 아, 여기는 좀 이화영은 아니지만은 어, 상당히 좀 느슨한 것 같습니다. 뭐 법인카드 쓰는 거 보면은 그거는 지능범죄는 아닌 것 같고, 어차피 증거가 남는데도 이렇게 했다는 거는 오히려 어, 사고력이 떨어져서 어떤 판단력이나 생각 자체가 어, 떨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쓰고 다니지 않았나. 뭐 이재명 이 당대표의 법인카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아직은 직접 증거가 부족하다. 그 다음에 사실관계 내지 법리적 측면에서 이제 반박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에 대한 직접 증거만 있으면 반박해봐야 필요 없지만 직접 증거가 없고 이제 정황 증거와 그 다음에 뭐 이 공범들의 자백, 자백이 증인이, 증인의, 증언이 될 텐데, 이거는 이제 이 영장 이건 잘 모르겠고, 아무튼 이 본안 이 재판에서 이 다루어질 때 이제 그러한 증언과 간접 증거, 정황 증거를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피의자가 방어권이 방어권을 행사해야 되는데, 아, 이제 직접 증거가 있으면 방어권을 행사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아무리 부인해도 이미 범죄 혐의가 입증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어, 그래서 뭐 그 정도가 되지 않, 않는다, 지금 이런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아마 구속하면 방어권이 약간 위축되지 않느냐 이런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대북 송금, 대북 송금, 예, 다툼, 당연히 아직 다툼의 여지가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재판이 아직 예, 열리지가 않고 있고, 그다음에 법정에서 어, 이화영의 어떤 진술이 없기 때문에 다툼의 여지가 아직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도 보면은 백현동 인적물자료에 대해서 증거인멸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준기 여사의 백현동 개발 사업의 경우 현재까지 확보된 인적 물적 자료에 비추어 인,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아, 이게 현재까지 인적 물적 자료에 의하면 정황 증거는 확실하다. 아, 이제 이 그 이분들 그 다음에 공범들의 증, 증언, 예, 증인의 증언을 이렇게 입증하는 자료들이 확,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아, 이제 뭐 이 증거는 확실하기 때문에 이 증거가 인멸되기는 어렵죠. 이제 직접 증거에 관해서 이재명이, 이재명 대표께서 다툴 필요성은 있는데 증거인멸은 할 게 없다. 확보가 돼 있다 이겁니다. 그다음에 이화영, 여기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화영 이분의 진술은 이화영의 수사기관에서 진술, 이게 보면 검찰 진술 조서에 의하면 어, 이재명 대표에게 보고했다는 그러한 지금 민주당과 어, 이화영 부인, 부인이 부이, 부정하는 무슨 뭐 그 편지, 옥중 편지라든가 그런 것을 지금 썼지 않습니까? 그것이 아니고 그 지금 그들이 부인하는 수사기관 검사, 검사 앞에서 작성한 피의사, 검사 작성 피의사, 피의, 그 피의자 진술에 임의성이 없다. 그러니까 이게 검사가 뭐 압박을 했다거나 뭐 불법, 뭐 불법을 했다 이런 건 그 불법을 해서 이화영 진술이 자발적인 자유로 하지 않는 검사의 강요에 의한 그런 진술이 아니다. 아, 이렇게 본다는 것입니다.
임의성이 없다고 어렵다. 이게 검찰 작성 피의자 신문 조서가 임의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게 요게 어 이거는 이제 아직까지는 수사기관이지만 이게 만약에 법원에서 어 이제 이화영 그 부지사 전 부지사께서 법원에서 인정하면 바로 직접 증거가 되겠죠. 어 아니면은 부인하면은 이게 이 증거에서 보면 어 지금 그 유창훈 판사께서 보시는 것처럼 본안 재판에서 판사들도 오히려 어 이러한 검사 작성 피의사 진술 조서에 임의성이 있고 신빙성이 있다고 봐서 증거로 채택한다는 어 그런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 판단, 결국 진술 신빙성 여부, 이게 아 신빙성 자의적으로 판단했지만 이 이화영이 지금 진술이 오락가락 하는데 이제 어느 것이 진실이냐, 아, 이 부분들, 어, 그 부분의 예, 신빙성을 따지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 정황을 따서 이게 믿을만하냐, 어떤 게 진실이냐 이거죠. 진실성을 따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검사, 검찰의 압박은 없는데 이화영이 자신의 어떤 그 옥중서신이나 여러 가지에 대해서 신빙성을 따지는 영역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별건 재판에 출석하고 있는 피의자의 상황 및 피의자가 정당의 현직 대표로서 공적 감시와 비판의 대상인 점을 감안할 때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인정하기 어렵다. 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정당의 대표니까 봐준다는 것이 아니고, 봐준다는 게 아니고 공적 감시와 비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 이게 이 부분은 음, 민주당의 에, 주장이 맞는 것이죠. 탈탈 털어버렸다. <laughs> 이게, 에, 이게 어차피 이게 공적 인물이기 때문에 수사를 하면 그렇게 에, 될 것입니다. 이렇게 또 검찰이 아무래도 이 중요 사건에서는 탈탈 털겠죠. 그래도 어, 뭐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검사들도 어, 기소, 어, 저 뭐냐 재량이 있기 때문에 기소할 때 어느 정도 뭐 탈탈 털지만 사소한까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본인의 주장과 뭐 또 이게 보면은 이 검사가 아, 기소유예라든가 불기소 이 처분할 때도 아, 일단 피해자가 자백을 하고 그다음에 반성을 하고 아, 이게 다시는 이제 이런 일을 저지르지 않는다라는 그런 개전의 정 똑같습니다. 이게 형 그 비슷합니다. 이게 그 판사의 양형처럼 이것이 있어야지 경미한 범죄를 탈탈 털어갖고 안 봐주지. 어느 분, 아 우리 또 조국 전 장관처럼 어, 경미한 사건이라 하지만은 탈탈 털었다 하지만은 끝까지 부인하지 않습니까? 끝까지 부인하고 그것이 사회의 쟁점이 되고, 에, 사회의 어떤 정치적으로 옳다라는 쪽으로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그러면 준엄한 사법 재판을 할 수가 없죠. 아니, 할 수밖에 없죠. 사법의 에, 칼로서 부정한 것을 사회에서 어, 제거시켜야 이렇게 맞기 때문에 그러면 기소해버리겠죠. 어, 이 부분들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사람은 자기 잘못을 인식을 하고, 네, 그걸 누이치고 반성을 하고, 아, 개전의 정, 아, 앞으로는 안 하겠다라는 다짐을 하면서 어, 사회에 어떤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그러한, 예, 어떤 보증, 자기 자신의 보증, 그러지 않습니까? 죄를 시인해야만 용서를 받듯이 종교에서도 그러지 않습니까? 끝까지 죄를 지어놓고 반성하지 않는다, 회개하지 않는다 그러면 <laughs> 용서받기 어렵습니다. 정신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 부분들을 잘 아셔야 되고, 또 이 공적 감시와 비판의 대상이 돼가지고 증거 염려, 인멸 염려가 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증거 인멸의 염려가 있다. 아, 이 부분은 이 무슨 말이냐면 또 이분이 재판을 할 때도 그, 그랬다는 것입니다. 자백을 하고, 자백을 하고, 그 다음에 증거가 확실히 확보돼 버렸습니다. 이제 그 자백한 범죄에 대해서. 그러면 증거인멸을 더 이상 증거인멸을 하더라도 죄가 입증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어, 이제 석방해버린 거죠. 에, 사법 절차가 이미 다 완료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기서도 보면 증거 염려가 있다, 염려가 있다, 증거 인멸이 염려가 있다. 이 부분도 증거를 인멸하려고 시도하는 거하고는 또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 있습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생각이 재량 영역이기 때문에 증거 염려를, 인멸을 시도하는데 인멸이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공적 감시, 공적 기관의 감시죠. 이게 보면 그러면 예, 검찰이겠죠. 검찰. 그다음에 비판, 공적. 그러면 이제 공이라는 거는 전체 국민 다수, 다수인데 뭐 이거 지지하는 사람도 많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어떤 수사기관이다. 예, 검찰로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보면은 천육백 쪽이라 있지 않습니까? 아, 이거 제 책을 읽어보면 천육백 쪽 책을 읽으면 몇, 몇 시간 걸릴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이 천육백 쪽의 증거 인멸의 증거들을 다 제시해버렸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판사, 이 유창훈 판사님께서 봤을 때 이게 이재명 당 대표께서 어떻게 보면 이 주변 사람들이나 이분이 아까 신빙성 이건 모르겠지만은 일단 증거인멸을, 아, 이재명 대표도 증거인멸을 했죠. 증거인멸을 했다는 것입니다. 했는데 그게 다 검찰의 손안에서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증거인멸하면 인멸하는 대로 검찰이 다 파악하고 법정에 와서 판사들이 다 증거인멸을 판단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증거인멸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이게 증거인멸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오히려 이렇게 증거인멸을 시도하면은 이 본인 피, 피의자 또 일부는 피고인이죠. 어, 불리합니다, 이게. 그 다음에 이게 법, 법에서 이 법적 판단, 어떤 수사기관의 이러한 어떤 공적 감시와 비판, 법원의 판단, 아, 이러한 거는 재판정, 법정은 이게 다릅니다. 이게 정치적으로 이게 뭐 사회적으로 해결할 수 있, 뭐 이렇게 해결하려고 노력할 해봐야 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본인에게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지금도 보면은 여기서 방어권, 방, 여기서 피의자의 어떤 방어권을 보장할 필요가 있다라고 느끼는 거는 이러한 것입니다. 이렇게 증거들이 이렇게 있고 인멸하는 것도 다 감시를 받고 있는데 이분이 지금 방어권을 제대로 행사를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히려 보면 나가면은 방어권 행사를 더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구치소 만약에 수, 그 구속이 돼버리면 오히려 더 제가 봤을 때는 방어를 잘 할 수도 있는데 나가면 정치적으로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본인의 방어, 방어를 어떻게 보면 방어의 어떤 무장 해제를 하게 되는 이러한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법 방해가 되는 것이 아니죠. 지금 오히려 사법 협조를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보면은 이 판사들이 이분들이 문장 해석력이나 상황 판단력 이 대단할 겁니다. 아마 유창훈 이 판사분이 보면은 그럴 겁니다. 이게 분명히 판단력이 대단하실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본안 판단에서도 어, 그러려 합니다. 그래 모든 판사가 그럴 수는 없겠지만은 음, 그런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저는 이게 무조건 백 퍼센트 구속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아, 제가 생각하지 못한 아, 이부, 이 점은 그 심사, 아, 구속, 기각, 판결 이유서를 보니까 또한 그분의 어떤 전에 어떤 판결의 내용이라든가 이런 점들을 봤을 때 어, 저는 충분히 어, 이분이 대단히 현명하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이 지금 영장심사는 예, 공판이 열리고 천육백 페이지 자료들이 있는데 지금도 뭐 증인을 불러서 이렇게 법원에, 법정에서 어떤 신문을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정치적으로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막대한 영향, 어떤 정당, 민주당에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이 구속의 문제를 어떤 영장실질심사에서 결정해버린다는 게 개인적으로 굉장히 부담, 부담이 됐을 겁니다. 이런 경우란, 이런 경우는 법정에서 모든 증거들을 면밀히, 음, 증거를 조사를 하고 증인 신문하고 다 해가지고 철저하게 판결을 내려야 맞다는 것입니다. 또 이, 이분 또 만약에 지금 그 우리의 또 개혁의 딸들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민주당 같은 경우는 또 좌표를 찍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럼 또 이분이 얼마나 아, 좀 그러겠습니까? 개인적으로 또 영장 전납 판사고 일도 어, 많으실 텐데, 그래서 개인적으로 보나 정치적 상황으로 보나 당연히 그 정치적 판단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또 개, 개혁의 딸들의 움직임, 어, 그래서 또 그 다음에 그, 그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그것이 자기들의 득이 되는지, 예, 스스로에게 해가 되는지, <laughs> 음, 그 반대로, 어, 개적 개가 되는지, <laughs> 어, 이분은, 아, 개적 이가 되겠죠. 개적, 개혁의 딸들이 이재명 당대표의 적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재판에서는, 어, 그런 분들 좀더 좀 이렇게 잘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 재판에 가가지고 시끄럽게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조용히 지켜보고. 그 다음에 또 이 진보 보수 쪽, 보수 쪽, 뭐 태극기 집회 이런 사람들은, 음, 일반적으로 이렇게 나이도 드셨고 좌표를 찍어가지고 뭐 이렇게 판사나, 어, 이 정도까지는, 어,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를 못하는 것인지 않는 것인지 <laughs> 예, 모르겠지만, 예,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만약에 이런 판결, 설령 이런 판결이 잘못됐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나중에 어떤 절차라든가 본안재판에서 아니면 또 항고, 상고 등 여러 가지 법적 절차에서 해결을 해야지, 이 재판에 대해서 판사의 어떤 재량을 공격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정치적으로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우리가 중요한 게 민주주의의 기본 질서가 사법권의 독립과 법관의 독립입니다. 이게 양심에 따라서 재량을, 재량에 따라서 판단을 하게 돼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논리적으로 얘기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결론에 대해서 비판한다거나 받아들이지 않는다거나 공격한다거나 <laughs> 감정을 이입한다거나 하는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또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선거.
선거는 공정하게 치러지도록 해야 됩니다. 아, 또 민주당을 공격할 것 같은데 선거는 <laughs> 조작해서는 안 되고 가짜로. 음, 그 다음에 이 상대방의, 상대방이 선거에서 이기면 선거에 에, 승복을 해야 됩니다. 아, 상대방이 국회의원이 되면 국회의원으로 승복을 해야 되고 대통령이 되면 대통령으로 인정을 해야 됩니다. 이게 보면은 당선돼가지고 벌써 아직 취임도 안 했는데 임기 못 채울 것이다. 중간에 탄핵당할 것이다. 이런 기대, 그러한 마음으로 자기들이 노력을 하겠다라는 걸 보여주는 건 안 됩니다. 이게. 예, 어차피 예, 민주적인 어떤 선거 결과에 대해서, 재판의 결과에 대해서 승복하지 않으면 그거는 이 자유민주주의가 해체되는 것입니다. 예, 그거는 헌법 질서를 파괴하고 있는 <laughs> 어, 지금 자꾸 너무 이 뭐 법치, 법치 민주주의 파괴 세력 얘기하면은 뭐 진영 논리로 몰아가는데, 아, 그 말은 일명 타당하고 사실 현실적으로 그런 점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진영 논리기 때문에 당연히 있는 일들을 말 못하고 입을 다물게 하는 거는 이건 안 됩니다. 이게 그건 얘기해야 됩니다. 자기들은 얘기하면서 상대방은 못하게 한다, <laughs> 이건 안 되죠. 아, 그 부분들을 깊게 생각하고 상대방 정당의 발언, 발언들을 그냥 서로 공격하고 비판하고 이건 좋습니다. 이건 해야 됩니다. 이게 저 당은 민주주의 파괴 세력이다. 나열해가지고 얘기해야죠. 그래, 국민들이 그걸 보고 듣고 판단해야죠. 단순히 진영 논리에서 그건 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이게. 그럼 아, 자기들 얘기를 하지 말아버리든지 서로 얘기하지 말든지 자연스럽게 해결해야 될 문제입니다. 이게 이걸 입을 다물게 하고 이것은 무엇이기 때문에 오히려 패가르기와 편가르기, 패거리를 더하면서 저것은 패거리주의다, 진영주의다라고 얘기하면서 상, 이, 다른 사람들 국민의 입을 다물게 하려는 이 불악무도한 이 양대 정치 세력, 아 이거 <laughs> 저 농담입니다. 왜냐하면 예, 저는 옳은 것만 어느 정당이든 옳은 행동만 인정하고 그런 행동을 인정하지 않은데 정말 너무 불황무도한 그러한 행위, 행위와 <laughs> 언어, 언어, 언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그냥 그렇게 한번 얘기를 어, 해보겠습니다. 해봤습니다. 음, 충분히 예, 설명을 했고, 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저는 당연히 저 예측이 백 퍼센트 맞았다 생각했는데 기각돼가지고, 야, 이게 내가 영상을 음, 그때 뭐 올릴 생각도 없이 마이크 테스트, 아, 이게, 아, 이게 너무, 아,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하면서 올려가지고, 어, 약간 좀, 음, 당황하기는 했었습니다. 음, 그렇지만은 그거는 저희의 개인 생각이기 때문에, 예, 사람이 개인 생각이 다 맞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큰일 납니다. 이게 사람이라는 거는 항상 겸손해야 되고, 어, 이렇게 교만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독선적이어서도 안 되고 자기 말이 다 맞아버리면 그 사람은 이게 정말 이제 용서받지 못합니다. 이게 어, 교만에 빠져가지고 자기 잘못을 이제 시인 안 하게 될 겁니다. 분명히 그렇게 예, 죄에 빠지게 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저에게는 어, 어떻게 보면 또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보다 현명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구나. 어, 또 많은 상황 판단에 대해서 내 생각과 다르게 반대작용, 반대편에서 또 합리적인 추론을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구나 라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